안녕하세요, 나유룽 입니다. 저는 오늘 앞머리를 자르러 갈 거예요. 어, 요즘 앞머리가 있는 연예인분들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것도 있고 기분 전환을 좀 하고 싶은데 뒷머리 자르기 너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앞머리라도 자르고 기분 전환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메이크업하러 시작해볼까요? 처음 사용할 제품은 S2ND의 핑크터치 올인원 톤업 크림. 얘 사용해서 피부 톤 먼저 밝혀줄게요. 원래 제가 미용실에 가는 날은 좀 최대한 신경 써서 가는 편이에요. 미용실에 가면 세상 못나 보이더라고요. 너무 못나 보여서 좀 신경을 써서 가는 편입니다. 이렇게 톤 보정 다 해줬으면 다음 사용할 제품은 YVESSAINTLAURENT의 엉크르드뽀 쿠션입니다. 오늘은 여기 내장되어 있는 퍼프 말고 그냥 요, 그냥 요 다이소 퍼프 사용해서 찍어서 얼굴 중앙 부분부터 밝혀줄게요. 아, 저 오늘 할 메이크업은 약간 이제 봄도 다가오고 개강이 많이 미뤄지긴 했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개강할 시즌이잖아요. 그거 맞춰서 개강 메이크업, 새내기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봄맞이 개강 메이크업입니다. 봄인 만큼 좀 벚꽃이 연상될 수 있게 약간 음, 흰기가 많이 도는 핑크? 너무 쨍한 핑크 말고 좀 여리여리한 핑크를 사용해줄 거고 조금 상큼하게 메이크업을 해볼까 해요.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데일리로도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이 쿠션 자체가 제일 밝은 컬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찍어버리면은 확 너무 인위적으로 밝아질 수가 있어서 퍼프에 조금씩 덜어서 두들겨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얼굴이 밝아져요. 코 부분은 쓸어주듯이 해야 모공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외곽 부분에는 어차피 쉐딩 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가볍게 쓸어서 연결만 해줄게요. 한 톤 깔아줬으면 그 위에 얼굴 중앙에 밝혀줄 부분만 한 번 더 깔아줄게요. 이렇게 피부를 다 전체적으로 깔아줬으면 JUNGSAEMMOOL 아티스트 컨실러 팔레트 얘를 사용해서 잡티랑 다크를 커버해줄게요. 일단 다크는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커버를 해줄게요.
다크 커버할 때는 딱 이 라인을 잘 커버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커버가 됐죠? 반대쪽도 커버를 해줬으면 잡티를 가려줄게요. 잡티는 여기 제일 밝은 컬러 사용해줄게요. 어느 정도 컨실러를 조금 이렇게 그냥 얹어만 놓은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쿠션으로 눌러주면 커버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쿠션으로 커버해준 부분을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이렇게 꾹꾹. 이렇게 커버까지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 바로 파우더에 들어갈게요. 사용할 제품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피니쉬 세팅 팩트 얘 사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뽀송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베이스 깐 거 밀리지 않게 두드려주면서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요즘 마스크 쓰니까 더더욱 피부를 뽀송하게 해야 마스크에 덜 묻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외곽 부분에도 꼼꼼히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특히 마스크 존에는 한 번 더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전체적으로 파우더 처리가 끝났으면 JUNGSAEMMOOL의 아티스트 컨투어 팔레트를 사용해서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이 컬러 사용해서 먼저 오늘은 윤곽을 조금 꼼꼼하고 좀 더 진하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 이 좀 더 진한 컬러로 끝에 쪽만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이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콧대를, 코 부분에 음영을 줄게요.
그 다음에 좀 더 작은 브러쉬로 더 코, 코를 좀 더 얇고 오똑하게 만들어줄게요. 풀어줍니다. 여기 있는 가운데 컬러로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여기 코끝이랑 콧대, 그다음에 눈 밑. 콧대 음영 줬던 이 브러쉬로 이 두 컬러 섞어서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줬어요. 그다음에 남아, 남아있는 잔량으로 입꼬리도 올려줄게요. 그다음에 블러셔를 해줄게요. 사용할 제품은 쓰리씨 페이스 블러쉬 퓨어 케이크 컬러로 볼에 조금 넓게 톡톡 두드려가면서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이 파우더 처리를 꼼꼼히 해줘서 그라데이션 할 때는 쉬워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디테일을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브러쉬 남은 잔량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쓸어주면 자연스러운 연결감이 생겨요. CLINIQUE 치크팝 블러쉬팝 컬러로 중앙 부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가볍게 쓸어줍니다. 다음에는 INNISFREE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그레이 컬러를 사용해서 오늘은 조금 일자 느낌을 오늘은 좀 일자 느낌으로 그려줄 거예요. 제가 눈썹이 진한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눈썹 진한 곳에 아예 터치를 안 해주면 사진 같은 거 찍을 때나 조명 받을 때 눈썹이 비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살짝살짝씩이라도 터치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일자 느낌으로 눈썹을 그려줬고요. 다음은 섀도우입니다. 사용할 제품은 JUNGSAEMMOOL 아티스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볼륨 앤 페탈, 이 팔레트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여기 이 컬러와 이 컬러 조금씩 섞어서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오늘은 눈에 별로 할 게 없어요. 지금 쌍꺼풀이 완전 속쌍으로 또 자리 잡아버려가지고 라인을 이렇게 얇은 속쌍이어서 라인을 그리면 너무 답답해 보이고 완전 거의 쌍꺼풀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얇은 속쌍일 때는 라인을 안 그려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라인을 안 그려줄 거고 마스카라로만 최대한 눈을 또렷하게 보여, 또렷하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베이스 깔아줬고요. 아까 블러셔 사용했던 블러쉬팝 이 컬러로 쌍꺼풀 라인 쪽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줄게요. 삐아의 캐시미어 섀도우 코지카멜 컬러로 눈 여기 끝쪽에만 막아줄게요. 너무 이건 전체적으로 쌍꺼풀 라인을 다 덮어줘버리면 핑크 느낌이 사라질 것 같아서 끝쪽에만 음영을 줄게요. 눈 아래에도. 너무 이런 흰기가 많이 도는 핑크 컬러만 사용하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부해 보일 수 있어서 끝에는 음영을 줘서 눈매를 좀 또렷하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뷰러를 집어볼게요. 평소에도 제가 속눈썹을 조금 바짝바짝 찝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평소와 똑같이 해줄 거지만 조금 더 신경 써서 아주 아주 바짝 올려볼게요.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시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일 번으로 얘가 진짜 얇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몇 번 레이어링해도 무겁지도 않고 부담스럽게 연출이 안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언더에도 뷰러를 한 번 더 찝어줄게요. 바짝 올려줬고 고데기 해서 끝에 뭉친 부분을 조금 풀어줄게요. 눈에 펄을 올려줄 건데요. 사용할 제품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스트릿 파스텔 이 팔레트로 이 컬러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펄을 올려줄게요. 눈 밑에는 있는 이 펄을 사용해서 마지막은 립입니다. 전체적으로 깔아줄 베이스 컬러는 이거 페리페라의 색깔이 안 나와요. 컬러가 스티커가 떼졌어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얘가 발리는 게 진짜 부드럽게 발리긴 하는데 약간 유분기가 있다 그래야 되나? 조금 미끄러워서 다음 컬러 바를 립스틱에 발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휴지로 한번 눌러준 다음에 삐아의 라스트 립스틱 이 번 컬러로 입술 안쪽에만 지속력을 위해 이거 아리따움의 올데이 필터 메이크업 픽서 이걸로 오늘 한 메이크업을 고정시켜줄게요. 이렇게 봄맞이 개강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스럽게 한번 해봤어요. 그럼 머리가 젖어 있어서 머리 말리고 예쁜 척하러 올게요. 안녕. 저는 지금 앞머리 자르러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올해 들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주차를 하고 제가 자주 가는 미용실에 가는 중이에요.
문이 닫힙니다.
짜라라란.
올라갑니다.
띠로리. 저는 앞머리를 자르고 이 마카롱을 사들고 이제 갈 거예요. 이거는 레드벨벳 크림치즈 마카롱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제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